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공무원이 해서 안 될 일이 있습니다. 공무원이 해서 안 될 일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권리당원을 모집하는데 동원이 됐거나 직접 권리당원을 모집하면 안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똑같습니다. 지방이나 서울이나 경인지역이나 제주도나 울릉도나 똑같습니다. 오늘은 공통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공무원 여러분들이 잘 들어야 돼요. 잘 들어야 되고 <clears throat> 이런 회유나 이런 언질이 있었을 적에 과감하게 배격할 수 있어야지, 이런 회유나 언질의 요청에 부안해동 하다 보면은 뭐가 떨어지는 줄 알아? 모가지가 떨어진다 이거야. 모가지가. 공무원의 모가지가 떨어지면은 불이익이 오는 게 엄청나게 많아. 그런 걸 생각해야 돼. 자, 지금 여기 걸려있는 <clears throat> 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장, 군수, 구청장이 권리당원을 모집한다. 이거는 법정 구속감입니다. 자, 법정 구속감으로 가는 거 봅시다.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재판을 받아온 조광한 남양주시장이 징역 1년 6월과 자격정지 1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법원은 조 시장이 지난 총선을 앞둔 당내 경선 과정에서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을 훼손했다고 판단했습니다. 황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총선을 앞두고 당 경선에 개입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조광한 남양주시장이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재판부의 판결문을 보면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조 시장은 2018년 7월 취임 후 같은 당의 김한정 의원과 갈등을 겪게 됩니다. 이에 자신의 선거운동을 도운 뒤 정무비서로 채용됐던 A씨 등에게 김 의원 지역구인 남양주 을의 권리당원을 모을 것을 지시합니다. 권리당원을 많이 확보해 2020년 총선을 앞두고 실시될 경선에서 김 의원을 낙선시키고 경쟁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조 시장은 A씨 등에게 김한정 의원이 재선되면 나부터 제거하려 할 것이다. 권리당원을 열심히 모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경선을 앞둔 2019년 11월 주변 인사들에게 김 의원의 경쟁자였던 청와대 비서관 출신 김모 씨를 도와달라고도 부탁했습니다. 의정부 지방법원 형사 11부는 이 같은 공소사실을 모두 인정해 징역 1년 6월과 자격정지 1년을 선고하고 조 시장을 법정 구속했습니다.
자, 이게 일어나는 걸 보면은 <clears throat> 초임 시장, 군수, 구청장, 국회의원들에게 도전하는 사람들은 이런 일이 잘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는 게 이게 뭐 누구인데 공무원을 동원해서 권리당원, 책임당원을 모집할 수는 극히 어려운 문제예요. 특히나 이거는 지금 현직에 있던 사람들이 시장, 군수, 구청장이 현직에 초선 정도 하면서 해보니까 좋으니까 재선 한번 해보고 싶다 이랬을 적에 이제 자기가 이 공천을 받기 위해서는 책임당원, 권리당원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라는, 군수라는, 구청장이라는 높은 자리에 있으니까 밑에 사람들인데 은근히 부탁도 하고 회유도 하고 또 사탕으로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한번 유인도 해본다 이 말이야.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이 현직에 있는 초선 이상의 시장, 군수, 구청장들이 여기에 많이 해당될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공직선거법 위반하고 지방공무원법 위반으로 구속감이다, 실형감이다. 이거를 명심을 해야 돼요. 명심을 해야 되고 이 사실이 명백히 명백히 밝혀져 있어 이게. 예? 사람은 요즘은 기계 문명이 발달되고 IT 기술, 뭐 GPT니 뭐니 이런 기술들이 엄청나게 발달되는 이 문제가 결국은 인간이 발명했는 그 기계에 인간은 밟혀 죽어. 이거 했는 하나하나의 흔적들이 다 기록이 남아있어. 응? 다 기록이 남아있어. 시장군수 구청장이 <clears throat> 모든 일이 시장군수 구청장의 일이듯이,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안에 있는 모든 서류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다 볼 수가 있는데 보지 않아도 될 만한 서류를 받는 그 흔적들이 또 꼭 봐야 될 만한 서류를 보고도 안 봤다. 오리발 내 밀대 딱 들이대면은 거기 흔적이 남아있어. 이렇게 모든 곳에 가는 곳곳마다 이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기 변명은 힘든다. 이 권리당원도 또 지가 했다 그래가지고 지가 추천인으로 떡 해놨는 거, 이런 기록이 어디에 남아있겠어요? 제가 이 문제가 지금 왜서 그런, 지금 이 때 지난 때가 약간 지났는 그런 <clears throat> 뉴스지만은 왜서 이렇게 언급을 하는가 하면은 언급할 만한 이유가 있어요. 이 흔적이 남아서 공소기한이 상당히 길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권리당원을 모집 지시한 김광한 남양주 시장이 1년 6개월에 법정 구속이 됐다 이런 얘기. 법정 구속이 되는 거는 공무원법, 공직선거법 위반하고 지방공무원법 위반이에요. 이런 내용들은 이제 내가 앞에서 어지간히 설명을 했으니까 그냥 넘어가는 게요. 이게 어려운 것이 보면은 <clears throat> 저 지난 선거 때 그 전광훈 목사가 있어요. 전광훈 목사가 뭐 내가 얼마를 추천해 가지고 뭐 당심을 뭐 이렇게 좌지우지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지 않나 하는 그런 루머인지 진짜 얘기인지 모르지만은 그런 얘기가 나왔을 적에 이 지금 국민의힘의 유상범 의원이 이 전광훈 목사가 했던 그 얘기를 지금 방송으로 인터뷰했는 게 있어요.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당원 가입을 선동하는 등
1월 말까지 국민의힘 정당에 50만 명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당대표를 세워야 돼요. 최소한 300만 이상 제가 당원 모집에 가속도를 붙여서.
전광훈 목사 추천 당원으로 파악되는 당원들이 현재 총 981명입니다. 981명.
그래, 전광훈 목사가 자기가 필요 뭐 그렇게 됐으면 좋겠지 하는 거는 30만이라 그러지만은 실제 전광훈 목사 이름으로 추천되는 거는 891명이었다. 이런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한다 그래도 <laughs> 문제가 안 되는데, 공직자들은 선출직 4년 임시직이지만은 4년 임기직에 있는 이 사람들은 법 위반이 되는 거야. 그래서 쇠고랑을 쳐야 돼. 그래서 여기에 전라북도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와요. 전라북도의 전북일보에서 권리당원 많이 모집하는 사람이 이 단체장이라 이거야. 단체장. 이걸 지금 어디서 지금 꼭 집어가지고 얘기를 안 해. 그렇지. 지금 이런 것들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감하고 있는 얘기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는 얘기들이기 때문에 또 이거를 권리당원을 그만큼 모아놨다가는 자기가 필요 없을 때는 권리당원 탈퇴하라고 또 이렇게 얘기들을 해.
반면 선거 때마다 당원 과열 모집은 매번 되풀이되는 현상으로 정당 민주주의가 실종됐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4년 전 지방선거에서 군산의 민주당 권리당원은 14,000여 명이 모집됐습니다.
군산.
하지만 선거가 끝난 후 남은 권리당원은 5천여 명에 불과합니다.
민주당 당헌 당규의 지방선거 경선의 50%를 권리당원 몫으로 명시하고 있어 입지자들에게 당원 모집은 가장 중요한 선거운동입니다.
이제 권리당원 당비를 6개월 이상 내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투표권을 주어졌는데, 이것도 또 제가 지금 이 부분은 못 알아봤는데 뭐 1개월인가 2개월 하면은 또 되도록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꾸 범죄와 가까워진다 이 말이야. 공무원에게 민주당원 모집해라 이렇게 하면서 조광한 전 남양주 시장이 유죄가 확정됐다. 너무 이것도 과잉 충성하다 보면은 결국은 쇠고랑을 찬다 이 말이야. 그런데 여기에 그 직원들이 시장, 군수, 구청장 이런 사람들의 앞으로의 공천 문제에 좀 수월하기 위해서 이 당원 모집을 한다. 당원 모집을 해가지고 갖다 준다. 이거 죽음이야, 죽음. 깨구락지 죽음이야. 여기까지는 지금 <clears throat> 조광한 남양주 시장의 행태였고, 자, 지금부터는 어딘가 하면은 동두천입니다. 동두천. 동두천의 최용덕 동두천 시장이 여기도 민주당이에요. 민주당인데 권리당원 모집 혐의로 이 사람은 그래도 경미했었는가 봐. 불구속 송치가 됐어. 불구속 송치. 불구속 송치로 끝나는 것만 해도 다행이지. 이것도 결국은 계속 동두천 시장에 검찰 송치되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잘 봐야 돼. 공무원들이 어떻게 하면은 시장, 군수, 구청장 눈에 들까 싶어가지고 이따위 범법 행위를 서슴없이 서슴없이 저지르고, 아, 나는 몇 장 해다 줬다 이따위 개소리 하다가 깨구락지 은팔찌 짜는 거야. 응? 이 동두천 시장의 얘기고, 다음에는 누군가 하면은 전라도 광주광역시의 행정부시장이 이 불법 당원 모집하는데 개입했다가 항소심에서도 집행유예면 실행입니다. 깜빵만 안 들어가는 것뿐이지 깜빵 들어가기 전에 자숙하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집행유예지. 이것도 깜빵이에요. 이건 뭐가 떨어졌는 거야. 행정부시장이 또 이따위 하다가 걸린 거예요. 어? 정종재 전 광주시 부시장 이짐서도 집행유예 날아가는 거야. 뭐 그동안에 뭐 정무직이래 가지고 몇 해 안 했으면 모르지만은 30년 40년 했는 사람이라 그러면은 연금 날아가고 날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응? 당원 불법 모집, 행정부시장 지속적으로 직원들이 있는데 요구해가지고 직원들도 개피복이 생겼는 거 아니야. 이런 사람들 만나면 안 되지.
공무원이 시장 소속 당원을 모집한다. 어? 이게 말이 돼? 공무원이 시장 소속 당원을 모집하는데 왜 모집하겠어요? 어? 잘 보이려고? 단순히 잘 보이려고? 그것만이겠어? 문제가 많지. 단순히 잘 보이려고만 했는 거라면은 그래도 다행인데, 이게 몇십 장을 가져오게 되면은 인사에 저쪽에 좋은 고지에 올라가게 된다. 인사에 아주 반영, 보이지 않는 그 항목에는 없지만은 아주 잘 반영해 주겠다. 아니, 이거 당원 입당 원서만 갖다 주면은 승진시켜 주는 거야? 그렇지도 않을 거 아니야. 아마 이렇게 생긴 사람들은 발각되지 않고 드러나지 않아 그렇지. 또 뭐 다른 봉투 또 하나 있을 거 아니야. 어? 2중 3중으로 일은 안 하고 말이야. 당원 모집이나 하러 돌아다니고 돈 뭐 차비가 없어가지고 돈이나 구하러 돌아다니고 이 따오 시작하는 게 공무원 꼬라지 되겠나? 에? 근데 그런 거 하고 힘 있어가지고 그런 거 할 때는 좋았지만은, 응? 그런 거 할 때는 좋았지만은 이게 공소기간이 길어가지고 발 뻗고 자기는 큰일 났어. 어디에선가 한 건이 작은 한 건이라도 걸려서 이것이 연루돼서 발각된다 그러면은 아주 아주 노고리찌리통으로 들어가는 그런 루트, 그런 길이 되고 그런 입구가 되는 수도 있다는 거를 명심해야 돼. 지금 봐, 여기 봐. 경찰은 성남시 5급이 입당 원서 특정인에게 거는 정황이 포착됐다. 이 5급 되는데 당 저거 입당 원서 20장 가온나? 50장 가져온나? 100장 가온나? 이땅 소리 했다 그러면은 이게 얼마나 큰, 응? 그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거야. 에? 이게 또 그 사람들이 입당하면은 권리 당원비를 6개월 정도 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인데 막 억지로 떼써가지고 입당 원서 받고 권리 당비까지 내라 그러니까네. 그것도 또 말이 잘 안 되니까 당비는 내가 내줄게 하고 이 또 당비 또 내주는 놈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 골 빠진 놈들. 어? 빨리 유치장에 들어가고 싶어, 교도소 들어가고 싶어 가지고 환장했는 놈들이지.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이런 정당의 입당 원서는 절대 들고 다니서는 안 된다 하는 오늘 그런 경각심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공무원이 집안에 하나 있으면은 또 이런 문제를 해가지고 어메, 아베, 동생, 응? 고종 동생, 사촌 동생 인데 와가지고 내가 요번에 승진해야 되니까네, 이 입당 원서에 서명 좀 해다고, 한 달에 왜 2,000원, 3,000원, 1,000원 이거 여다고 따고 개소리 하더라. 말려야 돼. 이게 범법행위야.
다 같이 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무원이 정당에 입당 원서는 들고 다녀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공무원은 공무를 해야지 공직선거법이나 지방공무법을 위배해서까지 입당 원서를 들고 다녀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논평으로 들었습니다. 공무원 가족 이리저리 따지면은 사돈의 팔촌까지 안 걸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집안에 이런 일이 있거들랑 잘 단속하시고 혹시라도 이런 거 들고 다니면은 그거 위험하니까 하지 말라고 경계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거 해가지고 오라 그랬는 놈은 아주 나쁜 놈이에요. 아주 나쁜 놈이라고. 지 잘 되려고 남 지금 구렁텅이에 빠뜨린 거 아니야. 이게 만약에 사건이 됐을 때는 공무원 연금 날아가고 불명예 제대하고 이따위 것을 네 감수해서라도 내인데 충성하라 이렇게 얘기한 놈 아니야. 이런 놈은 나쁜 놈이니까 나쁜 놈 취급을 해야 돼. 예. 마친다 마친다 그러면서 자꾸 내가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다 보니 그래 되는데 공무원은 절대 정당에 입당 원서를 들고 다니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